네, 원단은 이런 여름용 레이온입니다. 아주 가볍고 찰랑찰랑거리는 원단을 샀습니다. 예, 여기에다가 이제 원단을 많이 덧붙였는데요. 예, 보시면은 음, 가운데 하나를 놓고 양쪽에 세 겹, 세 겹, 그러니까 일, 총 일곱 겹의 원단을 박은 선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팔분의 삼 인치 간격으로 쭉 박은 다음에 슬러시퀼트 칼을 사용해서 쭉 잘라냅니다. 예, 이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거 없으면 이제 손으로 자르느라고 너무 고생이 심하니까 슬러시 퀼트는 음, 칼이 있어야 합니다. 예, 이렇게 잘라낸 후에는 음, 세탁기에 돌려서 이 올이 자연스럽게 풀어지게, 그리고 도르르, 도르르 말리고 그렇습니다. 저는 이거 세탁기 아직 안 돌린 상태에서 그냥 음, 손으로 많이 올, 올을 풀어낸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실밥들이라든지 가루들을 많이 풀어냅니다. 솔로 문대고, 그리고 끝에는 많이 잘라내서 한 십 센티미터 이상 잘라내면은 이렇게 나풀나풀하는 효과를 주게 됩니다. 이건 이제 레이온이 없어 갖고 그냥 다른 원단, 일반 미, 약간은 미끌거리는데 아주 가벼운 레이온은 아니고요. 그냥, 음, 여러 가지 섞여 있는 원단인데요. 이것도 일곱 겹이기 때문에 그런대로 약간의 보온의 효과를 주면서 질감을, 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 아주 멋진 그런 기법이죠. 슬러시 퀼트는 여러 가지로 활용해서, 음, 옷에는 별로 제가 하는 걸 못 봤는데 가방이나 이런 소품들에 많이 사용합니다.
하는 방법은요, 레이온 원단, 이렇게 보드란 원단이 필요합니다. 한마 반, 백십 센티미터 폭이면 한마 반이고 대폭이면은 한마 정도도 됩니다. 그래서 바이어스 컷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바이어스로 접은 다음에 이 잘라주는 겁니다. 그래서 모두 어, 일곱 개의 레이어가 필요한데요. 어, 가운데 하나 놓고 위에다 세 개 쌓고 뒤쪽에다가는 이렇게 해서 두고, 여기 이 겉으로 해서 이렇게 또 세 겹을 쌓아 가지고 네, 일곱 겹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곱, 세 개, 또 위에 뒤에도 세 개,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한 다음에 핀을 꽂아서 고정을 합니다. 그 뒤에 이 폭은요, 가운데 거만 어, 육 인치로 하고 여기 레이어 쌓는 건 오 인치로 합니다. 오 인치짜리가 여섯 장이 필요하고 육 인치짜리가 한 장이 필요하죠. 그 후에 수성으로 이 가운데를 쭉 표시를 해서 박습니다. 가운데가 표시가 되면은 나머지 박는 거는 모두 팔분의 삼 인치로 합니다. 박을 때는요, 어, 이게 레이어도 많기, 많고 미끌거리기 때문에 working, working foot normal, 예, 이래도 조금씩 밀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잘 달래가면서 박아줍니다. 다 박은 후에는 음, 슬러시 퀼트로 이쪽에서 세 개를 커팅하고 뒤집어서 또 이쪽에도 세 개가 있을 테니까 이 세 장을 또 어, 슬러시 퀼트로 어, 커팅합니다. 예, 많이 박고 한 열한 번, 열한 줄을 박는 것 같아요. 가운데 하나하고 다섯 개, 다섯 개에서 열한 번 박고 또 이 양쪽에서 커팅하기 때문에 제법 작업량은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슬러시퀼트 조심스럽죠. 밑에까지 잘라지면은 완전히 다 잘라지면은 이게 이렇게 붙어 있지를 않고 이 끝에처럼 이렇게 뚫려 버리기 때문에 여 가운데가 뚫리면 좀 곤란하죠. 그래서 조심스럽게 하나만 남겨놓고 박아줍니다.
예, 다 하신 후에는 음, 이렇게 끝에 부분은 많이 잘라서 너덜너덜 나풀나풀 효과를 주고요. 그리고 그게 끝나면은 어, 이 모든 지저분한 거 다 잘라내서 깨끗하게 만든 후에 세탁기에 돌려서 어, 실밥이 모두 다 어, 세탁기에 풀려 나가게 합니다. 그러면은 이와 같은 아름다운 질감의 슬러시퀼트 목도리를 가지게 됩니다. 예, 예전에 했던 제가 슬러시퀼트 이게 좀 약간 두꺼운 원단으로 했었는데요. 예, 두꺼운 거 자르느라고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건 상대적으로 자르기는 쉬우나 또 이제 확 나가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습니다. 레이온은 조심스럽게 다뤄줘야 합니다. 예, 즐거운 바느질 되세요. 이런 거 아주 선물도 하고 좋을 것 같아요.